물가 다시 상승, 금리 인하, 동결, 불확실. 미국 피씨이 물가지수가 다시 상승하면서 이번 에프오엠씨 결과가 한층 더 예측 어려워졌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 vs 동결 가능성이 팽팽히 맞서는 중입니다. 미소비 심리 급냉 우울한 연말. 미국 소비자 심리 급락, 필수품만 구매 증가. 연말 미국 소비자 심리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저소득층은 필수품 중심 소비로 돌아서며 지출 패턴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 이민 발언 논란. 이민은 미국의 기회를 훔친다 발언 거센 역풍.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대량 이민을 미국의 기회를 빼앗는 도둑질이라 표현하며 논란이 됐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이중잣대라며 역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카리브해 미군 작전 논란. 마약 밀수 보트 공격으로 열한 명 사망 영상 공개 요구. 카리브해에서 미군이 마약 의심 보트를 공격해 열한 명이 사망한 사건이 논란입니다. 정치권에서는 작전 영상 공개를 요구하고 있지만 군은 보안 문제를 이유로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뉴스 핵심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